그다음에 오늘 조금 고민되는 게 알트 추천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게 되는데 그건 이따 분위기 보고 결정하기로 하고, 일단은 지난 방송 했었을 때가 어디였죠? 어디였지? 지난 방송했을 때 제가 얼마에서 방송했나? 한 이쯤 방송했나? 24,000 방송했나? 근데 제가 신신당부 드린 게 이거 하락장에 롱 잡지 마라. <laughs> 왜냐면 그냥 하락장도 아니고 다들 아시겠지만 신저점이에요. 고점 찍고 나서 신저점 구간이거든요. 신저점 구간이라 그 하락의 끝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함부로 롱 안 잡았으면 좋겠다. 관망하시고 현물로는 뭐 24,000 밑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면 상관없는데 선물은 롱 잡으면 한 7, 8배만 롱 잡아도 청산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쯤 방송한 것 같은데 롱 잡아서 청산 났다는 댓글 많네. 그니까 진짜 딱 저점 잡는 거 아닌 이상은 청산, 그니까 청산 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거든요. 근데 이 청산 가능성을 리스크를 안고서 저점 잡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 목적은 뭐냐면 기분은 좋아요. 차트 분석을 기깔나게 잘해서 여기가 만약에 역사상 최저점이었는데 내가 딱 이 자리에 들어갔다. 기분은 좋지. 누군들 기분이 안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 기분 좋으려고 트레이딩 하는 게 아니고 돈 벌려고 트레이딩 하는 거잖아요. 돈을 잃지는 않고 돈을 이제 벌려고. 그렇죠? 이게 우리의 목적이면 목적답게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청산 리스크가 있다? 그럼 안 해야지. 굳이 저점 잡기 해야 돈을 많이 버나요? 아니요. 굳이 저점 잡기 안 해도 돼요. 만약에 이게 임펄스 파동이었으면요. 1, 2, 3, 4, 5 파동 나오고 조정 파동 나올 때 올인해도 괜찮습니다. 굳이 저점 잡기 안 해도 돼요. 굳이 리스크를 떠안아가면서 매매할 필요가 없는 자리인 것 같아서 웬만하면은 저점 잡기, 롱 잡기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긴 해요. 이게 하락장이 왜 하락장이냐면 정상적인 형태가 아니거든요. 3파동이 예를 들어서 1파 크기가 이만했다. 그럼 3파 크기가 보통은 이만해야 되거든요. 근데 3파가 너무 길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또 연장돼 버린다거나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3파가 연장됐는데 예를 들어서 연장됐는데 4파가 또 연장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 끝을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점 잡기 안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아요. 좋고, 그 다음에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가 3파동 구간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제 근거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지금 10원봉을 볼게요. 이제 여기에서부터 지금 이제 큰 채널에서 지금 이렇게 고점부터 보게 되면 어떤 추세로 떨어졌냐면 좀 명확하게 보이죠.
빨간색으로 볼게요. 그래서 여기 최고점부터 이렇게 이런 추세로 빠졌다가 다시 이런 추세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고 있죠. 그래서 추세, 추세, 추세로 빠지고 있는데 첫 추세가 명확하게 ABC로 빠졌다가 ABC로 왔다가 ABC로 떨어져서 결국에 ABC로 떨어졌고, 두 번째도 ABC로 올랐고, 세 번째는 임펄스 같은데 1, 2, 3, 4, 5파동으로 떨어져서 여기서 하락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높아 보이는데, 그러면 5파동을 정확하게 끝을 알려면, 이 하락의 끝을 정확히 알려면 마지막 5파동을 정확히 카운팅 해야 되고, 마지막 5파동을 정확히 카운팅 하려면 5파동의 시작점이 어딘지 알아야 시작점부터 카운팅을 정확히 하겠죠. 그렇게 봤었을 때 4파동, 5파동의 시작점을 알려면 4파동의 조정이 어디인지 알면 5파동의 시작을 아는데, 이런 식으로 복합 조정이 나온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W가 ABC로 나왔고 X가 ABC로 나왔고 Y가 ABC로 나온 뒤에 미안. X가 Y, ABC로 나온 뒤에 AB1, 그 다음에 AB2, 3, 4, 5니까 여기서부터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금 더 마이너한 파동을 보게 되면 15분봉으로 볼게요. 보게 되면 그러면 결국에는 계속 수렴을 하다가 하다가 마지막 여기가 D 자리죠. 그럼 여기 올라온 게 2인데 고점을 닿지 않고 마무리됐으므로 여기를 5파동의 시작점으로 보면 되겠죠. 5파동의 시작점이라고 유추를 했었을 때 과연 이게 그럼 5파동의 시작점이 맞을까를 검증을 해보면 역시나 이런 추세로 떨어졌다는 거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그 추세가 한 파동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게 봤었을 때 처음엔 이렇게 완만한 추세로 떨어지다가 채널 하단 부분에서 강반등이 나오면서 RSI 상승 divergence와 함께 그러면 채널이 끝났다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채널 이탈했다가 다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봤을 때 5파동의 시작점이 맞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진 게 1파동. 그 다음에 지금은 급락 중이죠. 이렇게 급락을 했었죠. 그렇죠? 그럼 이런 추세로 완만하게 떨어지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었죠. 이렇게 급락이. 여기도 딱 추세가 보여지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럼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에 파동은 추세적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여기가 추세가 맞죠. 그럼 여기가 3파동을 보는 게 맞는 상황인 거고, 또 여기가 3파동이 보통 가장 기울기가 크고, 그러니까 기울기가 급하다는 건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파동이 길다라는 측면에서 봤었을 때 파동이 가장 급락하고 있죠. 그래서 3파동 같고, 가장 큰 파동이죠. 그래서 3파동 같고, 그렇게 봤었을 때 여기까지 카운팅 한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여기까지가 4파 조정이고 5파 시작점 여긴 것 같다. 그래서 5파 1파, 5파의 3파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들 숏 먹었다고 자랑하고 계시네요. 수익 본 건 다들 축하드리는데 어쨌든 그렇게 봤었을 때 지금이 한 파동 더 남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지금이 지금 1파동 완성됐고 2파 조정 왔고 3파 떨어졌고 4파 반등 왔고 이제 5파 하락하면 조정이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제가 29,000, 21,000 이쯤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26,000 아래로 떨어지면 26,000부터는 진성 롱충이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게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죠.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1, 2였고 3, 4가 나오고 이제 이 밑으로 떨어지면 5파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 구간에서 숏을 한번 들어갔고 그 다음에 지금 조금 홀딩해서 익절 중이긴 합니다. 이 구간에서 숏에 들어갔고 숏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1차 익절을 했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방송 키기 전에 여기서 2차 익절을 했고 나머지 소량 들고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서 익절을 한 이유는 혹시나 이게 임펄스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이더리움을 보면 임펄스 같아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가 1, 2, 9, 3, 4, 9, 5파동 같고 AB, 그다음에 AB, C로 끝난 것 같기도 하거든요. 특히 이더리움도 보면 1, 2, 3, 4, 5 인증 타령? 인증 타령은 또 뭔 소리예요? 채팅창 어그로 끌지 말고. 그래서 이더리움도 5파동 같아요. 이더리움도. 그래서 1, 2, 3, 4, 5, 1파 명확하고 1, 2, 3, 4, 5. 그래서 여기 수렴 나오고 그래서 1, 2, 3, 4, 5 같아서 그래서 지금 헷갈리는 게 channeling으로만 보면 아직 한 파가 남은 것 같거든요. 아직 한 파가 남은 것 같아요. 인증하라고? 인증 못하면 뭐다? 아니 인증하고 말고가 뭐가 있을 게 아니라 보면 여기 숏 들어가 있고 실현손익 3만 달러, 미실현손익 18,000달러잖아요. 거래 내역 여기 있어요. 뭐 이걸 인증하고 말고가 어딨어. 이미 지금 포지션이 들어와 있는데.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헷갈리는 구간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시 정리를 하면 channeling으로만 봤었을 때에는 1파였고 3파였고 5파가 남은 것 같아요. 5파가 남은 것 같고 근데 이제 여기 모습만 보면 impulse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고민을 해야 되는데 뭘 고민을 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왜 또 싸워, 왜 또 싸워, 왜 또 싸우지 마세요. 여기가 저점인지 아닌지, 여기서 만약에 impulse가 나왔으면 저점일 확률이 높은데 아닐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3파 시작점이 여기죠. 그래서 지금 이 3파의 382 구간이 딱 이 라인이에요. 23,700 구간. 그래서 혹시나 이게 double bottom식으로 이렇게 좀 두껍게 빠졌다가 A, B, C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맞고 꺾이면, 그러면 1, 2, 1, 2도 생각할 수 있긴 한데 그러면 4파 조정이 완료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impulse가 나왔다고 해서 꼭 이제 찐 저점이 나왔다고 꼭 볼 수는 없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채팅창에 싸우는데 싸우지들 마. 싸우지들 마요. 왜 누구 돈 벌었다고 자랑하니까 뭐 이렇게 뭐라 하시는데 싸우지들 마세요. 왜 싸워? 다들 다 같이 돈 벌면 되지. <clears throat> 그래서 좀 고민이 돼요. 근데 만약 이대로 올리면 아마 382가 넘어갈 거거든요. 이러면은 일단 숏관점은 이제 뺄 거예요. 웬만하면. 개인적으로는 숏관점은 뺄 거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은, 그리고 하나 더. 여기 3파동 시작점이 여기라고 봤을 때 카운팅상으로는 여기가 카운팅상으로는 여기가 그 저점 같거든요. 뭔 말이냐면 channeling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좀 더 타이트하게. 그러면 뭐가 어떻게 되냐면 1, 2에 3, 4에 이미 5파가 나온 거거든요. 저점이. 그래서 헷갈려요. 저도 지금 그래서 뭐가 헷갈리냐면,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가 저점인지 한 번 더 갱신하고 내려와서 저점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근데 어쨌든 제 생각에는 여기 아니면 여기쯤 이 저점이 확률 높아요. 여기가 저점이거나 아니면 떨어지면 다음 거는 저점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만약에 근데 그래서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떨어지면 여기에서는 진짜 현물을 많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이 다음 한 파동이 더 떨어지면 현물 많이 들어갈 예정이고, 선물은 들어갈 거냐? 아니요, 아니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물론 떨어지는 파동을 봐야겠지만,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저점을 갱신한다고 했었을 때 5파동이 또 연장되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파동 연장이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 근데 연장은 일반적인 구간에서는 안 나오고 꼭 이렇게 폭락장이나 상승장 또는 이렇게 찐 하락장에서 나오거든요. 5파 연장이. 그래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가 끝인 줄 알고 풀롱 받았다가 5파 연장돼서 지옥 가서 한 뭐 16,000, 15,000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모르죠. 여기가 끝일지 아닐지. 그래서 일단 현물은 받을 거고 선물은 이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건데, 떨어지게 됐었을 때 일단 지금 떨어진 모양이 이대로 떨어지면 5파 연장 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게 1, 2에 1, 2일 거예요. 만약 지금부터 떨어지면 그러면 3, 4에 5에 4에 5거든요. 그래서 연장될 거고, 이대로 오르면 방송 중에 오르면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근데 만약 이대로 떨어지면 1, 2에 1, 2이기 때문에 5파동 연장 날 거예요. 그래서 연장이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서 롱을 안 잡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ABC로 떨어졌다가 ABC로 올랐다가 ABC로 빠져서 근데 다시 ABC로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수렴하는 모양이 나오다가 빠진다라고 하면, 그러면 삼각수렴 후의 하락은 5파 연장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덜하거든요. 그러니까 삼각수렴 후 나오는 5파는 연장이 안 된다라는 공식은 없어요. 근데 확률상 연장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선물도 롱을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만약 여기 수렴이 나오고 하방이 나오면. 그래서 제 매매 계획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수렴이 나오고 하락하면 이 부근에서 5파 끝났다고 보고 현물 제가 사고 싶었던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도 싹 다 들어갈 거고, 그다음에 롱도 각을 재서 들어갈 거고, 근데 만약에 수렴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빠진다 그러면 5파동 연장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빠질 거니까 연장을 보고 나서 들어가든가 할 거고, 5파 연장되면 현물은 일단 당연히 들어갈 거고, 선물은 고민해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를 것 같아요. 그때 파동 보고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저점이 이제 한 파동도 남은 건지 안 남은 건지 확실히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가 만약에 저점이었다라고 하면, 이러면 이미 비트코인 바닥이 나온 거겠죠. 나왔으면 이게 1파였 맞을 거고 2파고 아마 임펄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올 거고, 이러면 당연히 조정 파동 때 혹시 현물 못 사신 분들도 빤스까지 팔아서 매수를 하라고 하면 안 되지. 어쨌든 저는 이제 아직 여기서 받을 총알을 남겨놨거든요. 여기서 받을 총알을 남겨놨는데, 만약에 이게 임펄스가 이렇게 나왔다 떨어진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여기까지 안 온다는 거니까 여기서라도 풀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 저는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저는.